일본 정부는 국제 호갱임을 인증하였습니다. 이십삼 일 오전 중국과 러시아 폭격기가 동해 방공식별구역 카디즈와 독도 인근 영공을 두 차례 침범했습니다. 이날 카디즈에 진입한 러시아 폭격기에 대해서 우리 공군이 전투기를 출격시켜 차단 기동을 했고 경고 사격을 하는 전술적 조치를 취했습니다. 한국 전쟁 이후로 우리 영토에서 외국 군대에 가해진 첫 실탄 사격이었습니다. 러시아 폭격기는 최종적으로 아홉 시 오십육 분에 모두 이탈했습니다. 명백한 영공 침범에 대해 단호한 대응을 보인 우리 군과 정부였습니다. 러시아의 의도에 대해 파악해보기 위한 정황을 살펴보시죠. 다음 달 사 일부터 한미 군사연합훈련이 실시됩니다. 또한 한일 간의 긴장이 높아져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폐기 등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미 국무부에서 호르무즈 해협 파병 요청이 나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존 볼튼 미국 국가안보보좌관이 이러한 목적으로 한국을 방문한 날 독도 영공 침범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정황으로 볼 때 표면적인 러시아의 의도는 미국의 인도 태평양 전략에 따른 중국 러시아 압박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 도발로서 한미 당국에 대한 경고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더 깊숙한 의도를 추측해보자면 현재 균열 조짐이 살짝 보이는 한미일 안보공조체계의 빈틈을 노린 도발입니다. 한일 사이에서 이간질을 시도한 것이라 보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레벨이 낮은 일본 정부는 이 트랩에 정확히 걸려들었습니다. 러시아가 침범한 것은 일본 영공이라는 헛소리를 하며 오히려 한국과 러시아에 항의를 하는 코미디를 연출하였습니다. 일본은 국제 호구 인증을 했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군용기의 비행 경로를 보면 카디즈 진입 후 남쪽으로 쭉 뻗어나가 일본 남쪽 나가사키현 섬 위를 지나갑니다. 이에 대해 일본 자위대는 공군기 출격 외에 그 어떠한 군사적 대응 조치도 취하지 못했습니다. 자기 영토를 침범한 적을 확인하고도 퇴치하지 못하고 남의 영공 침범을 본인 영공이라고 우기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외신도 이를 발빠르게 속보로 전했습니다. 씨엔엔은 이번 사건이 매우 드물고 위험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이 보도가 방송되는 와중에 한국의 영공을 강조했다는 점과 뉴스 화면 아래에는 독도에서 발생한 사건이라는 자막이 계속해서 노출되고 있었습니다. 러시아 차석 국방무관은 군용기의 영공 침범 사건에 관해 깊은 유감을 표한다. 러시아 국방부가 즉각 조사해 모든 조치를 취할 것이다라며 기계 오작동으로 계획하지 않은 지역에 진입한 것 같다라고 밝히며 진화에 나섰습니다. 자, 적절한 사과와 유감 표명은 향후 러시아 외교부와 국방부에서 나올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번 독도 사건으로 일본 정부가 진정으로 동맹국가인지 또 한 번 의문이 드는 계기가 됐으며 한국 정부와 군의 발빠른 대응에 박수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